동회천순례자의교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 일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는 나의 잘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빌면서 동시에 다른 이의 고백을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고백과 용서의 기도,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 살피심을 믿는 감사와 소원의 기도, 예수님 제자로 살아가면서 예수님 뜻을 이루겠다는 다짐과 실천의 기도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먼저 고백과 용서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감사와 소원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짐과 실천의 기도를 드립니다. 사도들의 신앙 고백으로 예배하는 이들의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서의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문현답, 어리석은 질문에 지혜로운 대답이라는 우문현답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는 어리석은 질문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바리새인과 헤롯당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서기, 어, 서기, 그 사두개인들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유태교의 대표적인 분파였습니다. 서로 논쟁하고 반대되는 의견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공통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 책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책 잡으려고 던지는 질문들, 문제는 이겁니다. 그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가 이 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책 잡으려고 던진 질문인가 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의미가 없는 거죠. 책 잡으려고 던지는 질문들은 어리석은 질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세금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사실 성서의 오랜 전통 속에서 십일조, 이 조가 세금이잖아요. 십분의 일을 세금으로 내는 것. 어, 이 십일조 십분의 일을 세금으로 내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정해주신 거의 최초의 그 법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농사를 지었을 때에 한 백마지기 농사를 지었으면 아흔 마지기는 네가 먹고 열 마지기는 네 거 아니다. 건드리지 말아라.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길을 가는 나그네들, 부모가 없는 아이들, 그리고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사람들, 먹고 살 수 없는 사람들, 경제적 활동 능력이 없는 사람들, 뭔가 벌어먹을 이 뭔가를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먹을 양식은 이 사람이 남겨둔 십분의 일, 십일조, 저 사람이 남겨둔 십분의 일, 십일조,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십일조를 이미 내고 있지요. 우리가 먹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활하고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소비하는 것만큼의 십분의 일을 우리는 세금으로 내고 있습니다. 십일조가 사회적으로 자리 잡거나 정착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그러니까 바로 그거거든요. 정부를 통해서 어, 가난한 사람들, 경제활동 능력이 없는 사람들, 이들을 위해서 재정을 마련하도록 십일조가 사회적으로 정착이 되고 탈바꿈한 모습인 겁니다. 이미 십일조를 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것은 어떻게 할까요? 아, 이건 남아있는 고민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었습니다. 어, 십일조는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내 경제 능력 범위 안에서 내 밭에서 남겨두는 거예요. 어, 이건, 이건 제 거 아닙니다. 필요한 사람 가져가세요. 라는 거거든요. 제물은 무엇이냐면 속죄 제물이에요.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 죄를 대속해 주십시오. 이 제물을 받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속죄해 주십시오. 그런데 세례 요한 이후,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지 않습니다. 제물을 바칠 필요가 없어요. 제물을 바쳐야 우리가 죄가 용서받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바치는 제물은 더 이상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야 하겠습니까? 이건 그냥 은혜에 따른 감사헌금, 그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겠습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 교회 내에서 십일조가 남아 있습니다. 그 십일조는 십의 이조를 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죠. 세상에서도 십일조를 내고 교회에서도 십일조를 냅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람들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서로 그렇지 못한다고 하면 사회에서 내는 십일조로 어, 가름하셔도 사실 괜찮습니다. 사실 오늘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고요. 이렇게 현실적으로 세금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어, 바리새인들이 던진 질문이었죠. 사두개인들이 던진 질문은 무엇이었습니까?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들이 부활 후에 어찌 될 것인지, 여기에서 얽히고 설킨 관계들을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될 것인지, 아니면 이 관계가 어느 순간 어떤 형태로 바뀌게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질문은 사실 의미 없는 질문이에요. 의미 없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세금을 낼까요 말까요? 의미 없는 질문이에요. 우리의 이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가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의미 없는 질문이에요. 왜요? 어떠한 대답을 하더라도 받아들일 자세가 있는 것이 아니고 책 잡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현명한 대답으로 이 사람들은 책 잡을 것을 어떻게 해보지 못하고 책 잡지 못하고 그냥 꼬투리 잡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고 맙니다. 우리의 질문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던진 질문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문득문득 하나님께 어떤 질문을 드릴 때에 그 질문이 우리 마음속에서 시험하는 마음으로, 시험하는 마음으로 던져지고 있다면 우리의 질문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대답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질문을 던졌을 때 사람들은 우리에게 현명한 대답을 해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은 질문을 던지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시험하기 위해서, 떠보기 위해서. 한번 예, 이렇게 어떻게 이야기하나 보려고. 그렇게 질문을 던지는 경우가 많지요. 다 어리석은 질문이라는 거죠. 그때 현답이 돌아올까요? 지혜로운 대답이 돌아올까요? 아니요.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 어리석은 질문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 가장 좋은 것은 이 어리석은 질문을 하지 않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든 우리 사람들에게든. 뭔가 시험하려고, 뭔가 떠보려고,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질문을 던지지 말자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두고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질문을 던지지 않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에 한 가지 힌트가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 속에서 짚어주신 게 뭐였냐면, 오해했구나. 오해하지 말아라. 크게 오해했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오해할 일을 만들지 말아야 되겠죠. 오해하지 맙시다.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오해할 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질문이, 우리의 대화가 단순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를 계산하고 이렇게 대답하면 이렇게 나도 이야기해야지, 이렇게 질문해 왔다가 이렇게 대답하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복잡해지지 말고 단순하게. 그러면 좀 오해할 일이 적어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 가지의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이 정도의 묵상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제 곧 설날인데요. 설날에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친척들, 가족들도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때에 오해 살 이야기 하지 말고, 또 굳이 오해하려고 하지 말고, 어, 나 속마음을 숨긴 채, 숨긴 채 뭔가 떠보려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그냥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면서 서로의 대화가 오고 가는 그런 오해할 일 만들지 않는 그런 좋은 아름다운 설명절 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해하는 것이든 또는 어리석은 질문으로 가득 찬 것이든 얽히고 설킨 것이든 이게 다 우리의 인간 세상 속에서 우리 주변에 악으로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나쁜 환경에서 내, 나의 이 나쁜 마음에서 나를 깨끗하게 구원해 주세요 하는 그러한 주기도문에 나와 있는 가사 알라 휘사이 아포투 포네루 찬송하겠습니다. 알라 휘사이 아포투 포네루, 알라 휘사이 아포투 포네루, 알라 휘사이 아포투 포네루, 알라 휘사이 아포투 포네루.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헬라어 성서 본문에 따라서 함께 기도합니다. Πάτερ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ἁγιασθήτω τὸ ὄνομά σου, ἐλθήτω ἡ βασιλεία σου, γενέσθητο τὸ θέλημά σου, ὡς ἐν οὐρανῷ καὶ ἐπὶ γῆς. Τὸν ἄρτον ἡμῶν τὸν ἐπιούσιον δὸς ἡμῖν σήμερον, καὶ ἄφες ἡμῖν τὰ ὀφειλήματα ἡμῶν, ὡς καὶ ἡμεῖς ἀφήκαμεν τοῖς ὀφειλέταις ἡμῶν, καὶ μὴ εἰς ἔλεγχος ἡμᾶς εἰς πειρασμόν, ἀλλὰ ῥῦσαι ἀπὸ τοῦ πονηροῦ. Ὅτι σοῦ ἐστιν ἡ βασιλεία καὶ ἡ δύναμις καὶ ἡ δόξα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아멘. 길을 걷다 문득 하늘을 쳐다보며 자신을 돌아보는 순례자들의 발걸음 위에, 순례자들을 섬기는 일꾼 순례자들의 손길 위에 어리석은 질문을 삼가고 오해할 말을 하지 않기 위하여서 계산하고 말하지 않는 그러한 진실한 인간관계를 소망하며 갈구하는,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 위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정성을 바치고 헌신하는 영혼들의 몸과 마음, 건강과 평화 위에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이 함께하시며 교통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순례자의 교회들을 위해서, 어린이, 청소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교지의 선교사님들과 특히 숨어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일 년 후, 삼 년 후, 칠 년 후, 십 년 후, 어쩌면 오십 년 후까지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그려보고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며 감사.